타임아웃 흥국생명 작전 타임. 자, 도전 킥스벨 정답은 바로 사 번 최가은 선수였습니다. 자, 당첨되신 분들께 보내주신 번호로 문자 발송해드렸습니다. 경기 종료 이 층 경품 지급처에서 경품 수령해 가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의 첫 득점 실바 선수
다 같이 최강 헤이 누구? 오. 자, 한 번 더. 예!
오세연 단독 블로킹.
자, 박수 치면서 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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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.
됐다 됐다 됐다.
오. G S
동점!
역전까지!
아, 역전 가자, 역전 가자, 역전 가자. 아, 서브도 너무 좋아. 유서연,
다 같이 유서연! 유서연!
유서연, 에이유
자, 이럴 때 우리 선수들 힘낼 수 있게 박수 함성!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! G N
실바.
더 뜨겁게 외쳐주세요. 우리 반대쪽도 목소리 봐서! 오 S Yes!
지에스 포인트.
자, 신나게, 신나게.
실바 좋아 좋아. 서브 실바.
서브 에이스, 서브 에이스! 오.
다 같이 S 마샤. 자, 최강 지에스 목소리 와서 다 같이 최강
최강 지에스
한 번 더. 최강 지에스. 우리가 힘을 합쳐서 함께하겠습니다. 준비.
GS칼텍스 선수 교체 넘버 이십 유가람
유가람 외쳐주세요. 한 번 더. G S.
실바 역전 역전. 아, 이번엔 십육 점이다. 십육 점.
다 같이 짝짝 십육 짝짝 짝짝 G S.
십육. 비디오 판독이 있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
흥국생명팀에서 수비 성공 실패에 대한 비 수비 실패로 확인되었습니다.
자, 여러분 김지원 선수에게.